안녕하세요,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십일 점 이 업데이트 후 신규 스킨이 출시했습니다. 오월 일일은 근로자의 날입니다. 열악한 근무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지정한 법정 기념일로 근로자의 날을 맞이하여 배틀그라운드에서 신규 스킨을 출시했는데요. 세 종의 의상 세트와 두 종의 emote가 출시했습니다. 신규 스킨 근로자의 날 함께 보시죠. Streetwear bundle입니다. 상의, 하의, 신발로 구성된 의상 세트로 멋진 청재킷이 눈에 띕니다. 다만 해당 의상이 근로자의 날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알 수 없네요. 근로자의 날을 기념하여 휴무를 즐기기 위해 일상복이 출시한 걸까요? 그래도 의상은 멋있게 나온 것 같습니다. 커피킹 유니폼 번들입니다. 모자, 한벌 의상, 신발이 포함된 의상 세트입니다. 카페에서 일할 때 입는 복장으로 디자인이 잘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카페에서 어떤 메뉴를 주문하시나요? 얼죽아. 스포티 번들입니다. 재킷, 상의, 바지, 신발이 포함된 의상 세트입니다. 화려한 추리닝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근로자의 날을 기념하여 출시한 스킨인데 연관성이... 하지만 이쁜 의상으로 나온 거로 만족합니다. Emote 두 종도 함께 보시죠. 근로자의 날 스킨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까지 판매됩니다. 다음으로 배틀그라운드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특별한 시스템 애니메이션 PUBG 아이디 네임플레이트가 출시했습니다. 움직이는 네임플레이트로 기존과 다르게 더 멋있고 화려한 나의 업적을 뽐낼 수 있는데요. 기존에는 멈춰있는 네임플레이트만 제공됐지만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애니메이션 네임플레이트가 도입되는데요. 시즌 십일 경쟁전 마스터 보상도 애니메이션 네임플레이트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상점에서 판매 중인 일곱 종의 애니메이션 네임플레이트 만나보시죠. 애니메이션 네임플레이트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까지 판매될 예정입니다. 비피로 판매하는 아이템이 추가되지 않아 아쉬운데요. 비피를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이 빠르게 개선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료 스킨만 공장처럼 팍팍 찍어낼 게 아니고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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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